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Ava 학생의 숙제를 좀 첨삭을 할까 하는데요. 일단 어, 에이피 퀴즈 파일 받은 거 먼저 풀어서 진행 상황을 조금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아, 뭐지? 왜 영이지? 어, 진짜 하나도 없나 보다. 와우. 오늘 별로 안 했네요. 얼마나 했지? 구 분 사십이 초. 한 십오 분 했겠네요. 그럼 대충. 숙제 보죠. 일단 영작 쪽으로 가서 스피치 먼저 봐줘야 돼요. 십오 분밖에 안 걸렸으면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 했는데 좋습니다. 어, 뭐 나쁜 거 아니에요. 잘하고 있고 여기에서부터 저는 이제 기록을 할 거예요. 시간 얼마나 걸리는지 계속 기록을 할 겁니다. 봐야 돼요. 누군가는 계속 기록해야 돼. 자, 봤어. 여기. 하, 힘들다. 오십. 팔에 오십이에요.
Did, did you did you go out there?
구에 삼. 왜 굳이 그렇게 만들었지? 그럴 수도 있지. 나는 근데 Did you go out today 하면 훨씬 더 쉬웠을 것 같아서 그런 생각을 하는 건데 아 입장에선 아니니까요. 자, 다음 넘어가는 순간 구에 이십.
음,
Keep.
Did did he keep 음,
삼형식으로 쓸 것 같은데요. 그죠?
Did he keep his health healthy?
구에 사십육. 틀렸어요. 그리고 아, 이거 그냥 복사하면 되는구나. 여기서 He's healthy라고 했는데 문장 틀렸습니다. 이거 일단 이거 제가 가지고 있다가 있다가 사용하도록 할게요. 첨삭에서. 아, 그 다음에 문장 본 게 십에 삼, 십에 오.
음,
그리고 만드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은
Here,
뭐였죠?
live here.
십에 삼십. 오래 걸렸는데 뭐가 나온 거지? Did she leave here? 틀렸어요. 이것도. 이렇게 안 씁니다. 이 leave가 그 leave가 아니죠. 떠나다의 leave죠. 이거는. 그 다음에 십에 사십칠.
음, Who is put them? Who is put them?
그렇게 했다고? 십일에 팔.
자, 여기서 말하고 넘어갈게요. 오늘 뭐 안 되는 날이에요. 어, 안 되는 날이랑 되는 날의 차이가 극명한데 여기 이 시점까지, 이 시점까지 보면서 단정 지을 수 있어요. 오늘은 머리가, 머리, 상대적으로 머리가 안 돌아가는 날인 걸로 보여요. 이런, 이런 날 하는 수업에서는 낮은 퍼포먼스, 퍼포먼스를 뭐라고 하지? 성능이라고 해야 되는데 글쎄요, 퍼포먼스를 뭐라고 할까? 하... 아, 막 몸이 안 좋은데? 상현, 허기, 언어, 반응의 방법, 행동, 퍼포먼스. 그냥 퍼포먼스라고 할게요. 퍼포먼스를 보입니다. 지금 상태가 그래 보여요. 어, 여기서 딱 보면은 안 틀릴 것들을 다 틀리고 있어요. 틀리지 않을 것들이 다 틀리는 모습을 보네요. 하지만 사실 음, 컨디션, 그러니까 이런 이렇게 안 되는 날과 안 되는 날과 반대로 잘 되는 날의 차이점들을 하나하나 기록하다 보면 범인을 잡아낼 수 있어요. 저는 그걸 위해서 지난 몇 년간을, 몇 년간의 삶을 기록해 왔어요. 이거 말을 해줄까? 아, 말을 해줄게요. 이거에 대해서 좀 내가 영어를 가르치는 사람이니까 이런 것까지 말하면은 이 사람 뭐지 싶을 수도 있는데, 근데 영어를 가르치기 위해서 안 되는 것들을 잡으려면 거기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음, 오늘은 학생이, 학생의 머리가 상대적으로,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잖아? 좀 더 좋은 말로 고치려면 오늘은 음, 학생의 두뇌 활동이 상대적으로 저조한 날인 걸로 보여요.
이런 날 하는 수업에서는 낮은 퍼포먼스를 보입니다. 아마 같은 케이스로 이런 뭐라고 해야 되지? 컨디션, 컨디션인 날에 시험을 보면 안 틀릴 것들도 틀리겠죠. 지금 상태가 그래 보여요. 틀리지 않을 것들이 다 틀리는 모습을 보이네요. 이렇게 무언가 안 되는 날과 반대로 다 잘 되는 날, 잘 되는 날의 차이점들 하나하나 기록하다 보면 컨디션을 망치는 범인을 잡아낼 수 있어요. 저는 그걸 위해서 지난 몇 년간의 삶을 기록해왔어요. 먹는 것도 기록하고 어떤 음식을 먹을 때 어떤 몸에서 어떤 반응이 일어나는지를 기록하기 위해 닭가슴살과 무생채만 먹으면서 백 일도 살아보고 그 뒤부터는 이전에 아무 생각 없이 먹던 것들을 하나씩 먹어보며 관찰했어요. 그러면서 식품에 대한 공부도 참 많이 했습니다. 일단 당은 안 좋아요. 씨앗기름도 안 좋아요. 안 좋은 게 너무 많아서 열거 자체가 불가능해요, 사실. 사실 안 좋은 게 너무 많아서 열거 자체가 불가능해요. 제가 안 좋은 음식들 다 나열하면 그럼 대체 뭘 먹어? 라는 생각밖에 안 들 거예요. 고기가 답이긴 해요. 고기와 채소가 답이긴 해요. 그 외에 나머지 것들은 것들이 과하면, 하지만, 하지만 현대인이 항상 과하게 먹고 있음. 그 외 나머지 것들이 과하면 점점 몸을 망치고 뇌에 좋지 않아요. 집중도 잘 안 되고 원하는 정보들을 머리에서 꺼내는 게 힘들고 그렇습니다. 영어를 가르치는 입장에서 굳이 이런 말들을 하는 게 좋아 보이지 않을 것 같지만 사실 이런 부분에 대한 스스로에 대한 기록이 음, 뇌의 힘에 직결되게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런 말들을 해줘야 하겠다라는 생각이 얼마 전부터 들었고, 저는 다시 어제부터 방탄커피를 마시며 어, 당의 섭취를 최소화하기 시작했어요. 어제는 당을 먹었지만 오늘은 당을 전혀 먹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하루하루 살며 기록하고 내용을 전달할 생각이었고 그래서 시작했어요. 그리고 오늘 숙제하는 모습을 보니까 뇌의 활동이 저조한 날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이 지점에 이 글을 남기고 이 또한 기록하고 후에 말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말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Ava 같은 경우에 지금 지식의 부족이 아니에요. Ava가 가진 문제점은, Ava 학생이 가진 문제점은 부족한 지식에서 오지 않아요. 이 지식을 꺼내는 속도의 문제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에 대한 말을 꺼냈습니다. 방탄커피에 MCT 오일 타서 지금 먹고 있는데 저는 엠씨티는 웬만하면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좀 논란이 있을 수도 있어서, 근데 지금 그게 제 뇌에 어떻게 영향을 끼치는지 보기 위해서 일단 요 근래에 다시 먹기 시작했어요. 한 십 일, 십오 일, 삼십 일 정도 먹으면서 기록을 할 거고, 그리고 이게 어떻게 변화를 주는지를 기록해서 거기에 대한 얘기를 나중에 Ava와도 내지는 부모님과도 한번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 몸의 임상실험을 다시 하고 있어요. 자, 계속 보겠습니다. 시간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는데 할게요. 중요해 보입니다. 지금 이런 것들. 자, 봅시다. 열한 시 아니 십일에 팔. 오케이. 더 보죠.
Who put them?
이게 단가요?
Who put them?
십일에 이십일. 근데 이게 끝나는 지점이 아니라 시작 지점을 봐야 되는구나. 휴, 힘든데 음, 합시다. 십에 사십팔.
음,
그럼 이거랑 겹치잖아. 왜 겹치는데?
Who, who is put them?
아, 뭔지 알겠다. 그럼 얘는 지워요. 이게 틀렸을지언정 이 기록을 봐야 돼. 이건 아니야.
Who put them?
어, 힘들다. 어떡하지? Like인데 십일에 삼십사,
Does, does she like, does she like books?
십일에 오십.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십이에 십팔.
Did she help her?
이건 좀 빨리 나온 것 같은데? 십이에 이십구,
Uh, Did, did he, did he help her?
십이에 삼십사. 뭔가 안 돼. 자, 다시 객관적으로 봐야 돼요. 나도 내 기분 때문에 이렇게 느낄 수도 있어. 십이에 오십삼.
그리고 컨디션이 안 좋다고 해도 아마 속도가 늦지 않을 거예요.
Is is the dog big?
경험을 올려놨으니까 그거를. 십삼에 삼. 봐줄게. 다 봐줄게요. 그냥 어 그래 해, 해줘야 돼. 누군가는 해줘야 돼.
Where
휴.
where where did you
잠깐만. 어디야? 여기야? 아 아니 잠깐만. 아 집중을 못하겠네. 십삼에 이십일,
where where did you go?
십삼에 이십칠. 안 느린 것 같은데. 아 십삼에 사십이. 그 다음에
Are are our bags same?
십사에 구, 십사에 이십칠,
Like him?
십사에 사십육, 십오에 이,
Do you do you have your own car?
십오에 십삼. 됐죠. 여기까지인데 볼게요. 객관적으로 봐야겠어. 내가 몸 상태가 이래서 그런지도 모르고 내 기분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뭘 자꾸 주관적으로 판단하려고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봅니다. 더 빨랐을 수도 있어요. 어제보다. 음, 모릅니다. 저는. 이걸 해봐야 알죠. 이거를 복사를 해서 전체에다가 다 붙여넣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이 항에서 뺀 다음에 이 이십육 일이잖아요. 그죠? 숙제인데 여기에서 이제 이걸 빼야지. 이렇게 해서 쭉 한 다음에 평균을 구해봐야 돼요. 그래야지 뭐가 나오지. 더 빠른 것 같아. 이거죠. 이거죠. 다. 맞나? 맞아요. 이거야.
십칠 초란 말이에요. 그럼 그렇게 늦은 거 아니야. 이게 십이 초가 빨랐던 거지. 십칠 초면 이십 몇보다 빠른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지금 실수하는 것들이 많이 나와요. 되게 이런 실수를 왜 해? 싶은 말이 안 되는 문장들이 막 나왔는데 그거 고치면서 가도 빠른 거야. 자, 여기에다 또 남겨줄게요. 시간 다 기록해서 객관적으로 분석했어요. 몇 초 나왔지? 십칠 초 나왔습니다. 개당 평균 십칠 초 나왔어요. 느린 거 아니에요. 근데 답을 뭐랄까, 어, 틀리게, 틀리게 쓰는 모습이 많이 보였어요. 이럴 실력이 아닌데 싶은 그런 부분들 나왔었거든요. 그거 틀리고 다시 잡아서 만들어도 평균 십칠 초 나왔다는 거 기억하겠습니다. 그래요. 이렇게 해서 기억하고 있을게요, 제가. 첨삭 완료 지점 여기 해가지고 남겨둘게요. 제 말이 음, 이 사람 무슨 헛소린가라는 생각해도 괜찮아요. 근데 저는 제가 느끼는 대로 말씀을 일단 드리는 게 맞아요. 그리고 그게 맞을지 틀릴지는 모르죠. 사람마다 다 틀린 거고 받아들인 것도 다 틀리니까. 근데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예의는 제가 생각한 대로 진행하고 그것에 대해서 기록해서 제 생각을 반, 이렇게 증명시킬 것들을 말씀을 드려야 돼요. 그래서 옵션을 하나라도 더 드려야 돼요. 학생이 더 나아지기 위한. 왜냐면 저희 지금 가는 길이 같아요. 목적지가 같단 말이에요. 저는 Ava가 어떻게든 일 년 내에 영어를 편하게 하도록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무슨 짓을 해서라도 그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정말 너무 힘들어요. 근데 할 거야. 해야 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케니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